자, 138쪽에 개념 설명할 게 없어. 왜냐면 그래프를 이쁘게 그려서 이제 뭐냐면 축을 X축이랑 Y축을 조금 나중에 그릴 거야. 문제 유형에 따라서. 그거를 이용해서 문제풀이를 할 거라 축을 언제 그리냐에 따른 게 있어서 오늘은 예제를 차근차근 풀어줄 테니까 잘 이해해줘야 돼. 알겠지? 자, 141쪽에 27번. 유행이 왜 이렇게 많아? 자, 방정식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돼 있지. 축을 나중에 그린다 그랬어. 주어진 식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는 0. 얘를 그릴 건데 이쁘고 정확하게 그릴 거야. 밑에 표까지 그릴 필요는 없어. 잘 따라 필기해줘. 얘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6x가 우리 또 0이 되는 그 값을 찾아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 또 하니까 x 마이너스 2는 0. 따라서 x는 0 또는 2라고 잡아줄 수 있겠네. 그럼 0이랑 2 넣었을 때 우리 그 값을 갖는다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지 이제. 자, 그럼 거기에 맞게 써보자. 우리 0, 0은 여기다 넣어야 되지. 좌표는 0 넣으니까 0,2랑 다음 2, 2 넣으면 몇이냐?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자, 최고차항이 양수인 3차 함수인데 0이랑 2에서 그 값을 가져야 돼. 일단 그려놓을 거야. 이렇게 그려놓자. 자, 그럼 여기에 맞게 각각 써야 되는데 0,2 여기가 일단 y축인 거 맞지? 다음 0 넣었을 때 2여야 되고 2 넣었을 때 마이너스 2니까 요 떨어진 정도의 가운데 여기가 x축. 그래서 여기가 0,2, 여기가 2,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그래프 그려줄 수 있지? 그럼 근의 개수 하나, 둘, 세 개. 오케이? 그래서 축을 나중에 그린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야. 좌표에 맞게. 그렇게 계산하면 조금 편해. 이거 표 그려서 명확하게 좌표 평면 위에다가 그림을 그리기보단 그림을 어느 정도 그려놓고 표에 맞춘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빨라. 자, 넘겨서 28번부터 이제 조금 난이도가 올라가. 자, 28번 보면 방정식 이거가 다음과 같은 실근을 갖도록 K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 주어진 식 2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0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 얘네의 근의 개수를 구해야 돼. 그럼 우리 또 미분해서 그래프 이쁘게 잡아보자. 얘 미분해 주니까 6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2가 0이 되는 x값 찾아야 돼서 얘 또 계산해주면 우리 x는 우리 조금만 빠르게 할게. 마이너스 1 또는 2 맞지? 자, 이 정도 잡아놓고 나면 이제 적을 거야. 마이너스 1, 여기 마이너스 1 넣으면 컨닝? 조졌네. 값이 안 나와 있네. 마이너스 1 넣으면 몇이냐? 7 마이너스 k? 7 마이너스 k. 다음 우리 2 넣으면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냥 마이너스 1 넣은 거고 2 넣은 거야. 2 넣은 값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또 최고차항이 양수인 3차 함수야. 그리고 극값 두 개 갖는 거지. 일단은 같기 때문에 우리 그래프 일단 이렇게 그려볼 거야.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려놓은 상태에서 각각의 점 찍자. 우리 여기 좌표가 2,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k라는 거. 다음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1, 7 마이너스 k 이렇게 잡히는 거지. 자, 이 상태에서 생각해보자. 서로 다른 세 실근이어야 된대. 가로를 그렸을 때 세 개가 겹쳐야 된단 말이야. 그지? 자, 요렇게 그리면 하나, 둘, 세 개 겹치지? 그럼 결론이 뭐야? 여기서 쭉 올라가다가 우리 여기까지. 여기가 되기 전까지는 세 개겠네. 그리고 정확히는 여기까지. 여기가 되는 그 순간까지는 세 개일 거 아니야. 그럼 결론이 뭐야? 얘랑 얘 사이에서 세 개인 거지? 그럼 얘가 x가 되는 거, 얘가 x축 또는 얘가 x축이 되는 거. X축에 있다는 건 y좌표가 0이란 소리겠네. 그럼 얘가 0 되려면 k는 7보다 낮아야 되는 거지. 어? 7보다 커야 되는 거지. 뺄 거니까. 그지? 다음 얘가 0 되려면 얘가 0 되는 거니까 k가 마이너스 20보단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 올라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붙어 있어서 k가 더 작아져야 되겠네. 맞지? 그렇기 때문에 1번 뭐고 모르겠다. 일단 요 둘 사이인 거지? 여기 사이에서 쭉쭉쭉쭉쭉쭉 내려가는 거잖아. 맞지? 그렇기 때문에 서로 다른 세 실근이라고 돼 있으면 여기 좌표가 k는 7보다 작으면서 마이너스 20보다 큰 k 잡아줄 수 있는 거지. 자, 요거 있고 다음 두 실근일 땐 요거랑 요거에서 두 개 만났던 거잖아. 그지? 중근 하나 포함하고 실근 하나 가진 상태에서. 그러니까 2번 답 k는 7 또는 마이너스 20일 때. 맞지? 다음 3번 근이 한 개여야 되는데 이거보다 올라가는 순간 올라가면 여기서 하나 만나는 거지? 더는 안 만나고, 그 다음 요거보다 내려가면 또 여기서 하나 만나고 더 안 만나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의 반대부호로 잡아주면 되겠다. 오케이? 그래서 X축을 이동해 주는 거야. 아니면은 여기 설명에 나온 대로 얘를 옮겨서 하는 방법도 있어. 얘를 옮겨서 아예 얘 자체를 명확하게 그려놓고 얘 자체를 자 밑에 풀이에 나온 대로 풀면은 얘 자체를 명확하게 그려놓은 거야. 명확하게 그려놓은 상태면 요 K만 버린 거지. 그치? K 버려놨기 때문에 마일 7이랑 2, 마이너스 20을 찍어 놓는 거야. 마일 7이랑 2, 마이너스 20을 찍어 놓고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놓은 상태에서 K를 움직이는 거야. 얘 하면은 이거에 대한 3차 방정식과 이거에 대한 상수함수가 만나는 거의 개수로. 그래서 K가 여기부터 여기 사이라는 거랑 아니면 요 점에서 만날 때 아니면 이거보다 낮고 이거보다 높을 때를 비교한 게 밑에 있는 풀이. 알겠지? 응. 자, 29번에 한 번에 다 29, 30, 31, 아, 안 되겠다. 내 꿈이 너무 컸다. 자, 29번에 1번 방정식 이거가 서로 다른 29번 별표쳐 어려워. 방정식 요거 마이너스 x세제곱 더하기 2분의 3x제곱 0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양근과 한 개의 음의 실근을 가져라 라고 돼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이게 더 편할 것 같은데? 우리 얘 이항해서 보자. 요거 이항해서 볼 거야. 요거 이항해서 봐주면 요거 이항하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3x 제곱 마이너스 6x는 0. 얘랑 다음 k의 교점이 요 2차, 3차 함수랑 k 상수함수의 교점이 양수 2개, 음수 1개 가져라 라고 만들 거야. 얘 미분해 주니까 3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이 0이 되는 x값 마이너스 1 또는 2라고 또 잡아줄 수 있지. 그럼 거기에 작게 넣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으니까 아, 어디 갔어? 여기다 넣어야 되는 거지? 여기다 넣어주면 아, 마이너스 1 넣으면 몇이냐? 7, 8, 2분의 3, 7, 7, 8, 7. 뭐라는 거야? 5, 2분의 7, 2분의 7.
잡을 거고, 다음 2, 2 넣으면 8, 6, 2, 12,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이렇게 각각 좌표 잡았지? 자, 그러면 또 그려보자. 이거 그려놓고 2차 함수 그냥 아래로 볼록인 3차 함수 그려놓고, 여기 좌표가 마일, 2분의 7, 2, 마이너스 10인 거잖아. 그래서 x축을 마이너스 1과 2 사이니까 한 이쯤에 y축 잡아놓고, 다음 한 이쯤에 이렇게 잡아놓을 거야. 일단 원점이 이 그래프 위에 있어야 돼. 0,0을 지날 테니까. 맞지? 이 상태에서 K랑 K랑의 교점이 양수 두 개, 음수 한 개 나와야 된다 그랬잖아. 그럼 일단 그래프 기형 이게 K여야 돼. 이게 Y는 K. 그럼 이 상태에서 K여야 되니까 양수 두 개이려면 일단 0,0보다 아래에 있어야 되겠지. K가 음수여야 되겠지. 근데 어느 순간? 요 순간이면 음수 하나, 양수 한 개인 거잖아. 만나는 좌표가. X가 하나 만났고 X가 음수에서 하나 만났고 양수에서 하나 만났잖아. 맞지? 이때는 마이너스 20, 이때는 0 사이에 K가 존재해야 양수 두 개, 음수 한 개에 만나겠다라는 거. 오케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10이지. 마이너스 10과 0 사이에 K가 존재한다 라고 잡아주면 돼. 오케이? 자, 2번. 동준이 어느 순간 필기를 포기했어. 밑에랑 똑같아서? 아니야, 그러지 마. 그래도 해. 자, 방정식 요거가 양의 한 개의 양의 실근과 두 개의 허근을 가져라 라고 돼 있어. 또 잡아줄 거야. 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는 0. 또 잡자. 우리 요거 기준에 하나랑 요거 하나랑 다음 얘랑, 알겠지? 자, 그러면 이거 3차 함수랑 마이너스 k의 교점을 물어보고 있는 거지? 그지? 자, 그럼 요거 미분해 주니까 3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는 0. 아, 요 딱으로. 맞지? 따라서 우리 x는 마이너스 3분의 2 또는 2라고 잡아줄 수 있잖아. 자, 그럼 또 아래로 볼록인 3차 함수 대충 그려놓고 마이너스 3분의 2 대입했어. 써있냐? 좋아. 마이너스 3분의 2 넣었을 때 마이너스 27, 뭐?
그래프
얘는 거꾸로 그렸잖아. 얘 27분의 40이어야 돼. 난 지금 양수 기준으로 볼 거니까. 알겠지? 양수 기준으로 볼 거고 얘를 마이너스 K로 본다 그랬어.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계산해야 되네? 아니지. 마이너스만 붙이면 되죠. 여기 마이너스 3분의 2, 뭔지 몰라. 27분의 40 되겠지? 다음 여기는 2, 마이너스 8 되겠지? 거기에 맞게 잡을 거야. 또 그래프 이렇게 여기가 X축. 야, 분명 말했어. 원점 지나야 된다고. 좌표 평면의 원점을 맞게 있자. 이렇게 잡아 놓을 거야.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문제가 뭐야? 마이너스 K랑의 교점인 거지? 마이너스 K랑 교점이 한 개의 양의 실근과 두 개의 허근을 가져야 된대. 그럼 양수 쪽에서 한 개 만나야 되는 거잖아. 자, 이 아래에서는 한 개만 만날 수가 없지, 양수가. 맞지? 계속 두 개씩 만나잖아, 두 개씩. 그럼 어느 순간? 요 순간, 요 순간. 자, 요때 지금 요게, 아유, 좀만 내려버릴 걸. 이러면 음수 한 개랑 양수 한 개 만나지. 조금만 내려가 있으면. 그럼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음수는 안 만나는데 양수 쪽에서 어쨌든 한 개는 계속 만날 거 아니야? 결론이 뭐야? 여기 좌표. 요게 뭐고? 27분의 40 되는 거지? 27분의 40. 얘가 뭐라고? 마이너스 K가. 얘 이항한 마이너스 K랑의 교점이 27분의 40일 때 음수 하나, 양수 하나 만나는 거야. 그럼 27분의 40보다 더 높아지면 마이너스 K가 더 커질 거야. 27분의 40보다 더 커지면 그 순간 양수 한 개 만나고 더 이상 안 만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요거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마이너스 27분의 40보다 작은 K 요딱으로 잡아주면 되겠다. 오케이? 우리 이게 미분의 거의 마지막이야. 속도가 속도 그거는 겁내 쉬워. 자, 30번. 30번. 네, 1번. 왜 이렇게 소문제가 많아? 다음과 같은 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 그지? 자, 얘도 보면 한 개의, 아, 있네. 서로 다른 세 실근이라고 나왔지? 똑같아. 요거 잡으면 주어진 식 x세제곱 3 마구 k, 3 마이너스 9 k, 0 이렇게 잡자. 오케이? 자, 그럼 최고차항 양수로 또 둘 거야. 얘랑 얘랑 요거 이항한 마이너스 k의 교점 잡는 거야. 알겠지? 또 미분하니까 3x 제곱 더하기 6x 마이너스 9는 0이 되도록. 그치? 자, 그럼 x값 마이너스 3 또는 1 이렇게 두 개 나올 거니 여기에 맞게 그려보면 마이너스 3, 27, 1, 마이너스 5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지. 그럼 또 3차 함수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가 마3, 27, 여기가 1, 마이너스 5니까 좌표 휘자 이렇게 잡아놓을 거야. 또 원점은 지나야 되고 마이너스 3 넣었을 때 27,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5 잡아놨지? 얘가 k랑 만나는 건데 k는 항상 이렇게 끝으로 잡아. 요게 k일 때 k가 요게 마이너스 k인데 마이너스 k가 27일 때 다음 여기 그림 더럽게 못 그리네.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5일 때 각각 두 개씩 만나는 거지? 그럼 결론이 뭐야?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k가 27보다 작거나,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 k가 27보다 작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5보다 크면 지금 이렇게 되는 거네. 세 개 만나는 거지? 결론이 뭐야? 이거 마이너스만 싹 붙여서 부등호 벌어지게 해놓으면 답이 되겠다. 오케이? 이해돼서? 눈 뜨고 자는 건 아니지? 어. <laughs> 이해됐어? 자, 그럼 반대로 이번엔 한 개의 실근과 두 개의 허근을 가져라 라고 돼 있지? 그럼 결론이 뭐야? 요거 일단 이거 다 붙었으면 마이너스 27보다 큰 k가 5보단 작다라고 이게 1번 답. 맞지? 2번 답은 이거랑 반대로 가야 될 거 아니야. 반대로. 요 사이에 있을 때 서로 다른 세 실근이었으면 이거보다 밖으로 갔을 때 한 개의 실근과 허근이잖아. 이거만 반대로 부등호만 바꿔주면 돼. 오케이? 응. 자, 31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 요거가 성립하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주어진 식 x 4제곱 마이너스 32x 더하기 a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항상 성립. 동그라미 쳐. 어? 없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동그라미 쳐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해야 된대. 맞지? 자, 미분하면 4x 세제곱 마이너스 32는 0이 되도록 잡을 거야. 그럼 요거 x값 2, 3중근. 2에 대한 3중근이란 말이야. 왜냐면 4로 약분하면 x 세제곱이 8, 2밖에 안 나오지? 그지? 자, 2에 대한 3중근이기 때문에 얘 극값 하나야. 4차 함수 개형 내가 말해줬지? 아, 맨날 이렇게 그려. 4차 함수 개형 이거거나 이거는 서로 다른 세 실근, 아니면 이거거나 실근 하나랑 중근 하나, 아니면 실근 하나랑 허근, 아니면 이거 삼중근. 지금 모양은 요거란 말이야. 이거 삼중근일 때. 맞지? 그럼 삼중근에서 극소값 같겠네. 아래로 볼록인 거니까. 그 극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뭐야? 2 대입할 거예요. 2 대입해 주니까 16 마이너스 64 a 마이너스 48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네? 맞지? 그러니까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2영에서 a는 48보다 크거나 같다. 오케이? 2번. 자, 두 함수의 그래프가 f랑 g라고 되어 있는데 f가 g보다 항상 위쪽에 있거나 gx의 그래프와 있거나 만나도록 해라 라고 되어 있어. 자, fx가 gx보다 위쪽이거나 만나도록, 즉 크거나 같게 잡아줄 수 있지? 그냥 제 뺨때기 이렇게 한 대 때려줘라, 씨. <laughs> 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F랑 G 거기에 맞게 식 세울 거야. 2항까지 한 번에 해가지고. 오케이? 이거 2항까지 해서 쓸 거야. 2항까지 해서 써주니까 3x의 4제곱 마이너스 8x 세제곱 플러스 6x제곱, 아우, 계산이 안 돼. a 마이너스 10 요렇게? 맞지? 이항 싹 해서 써놓은 상태로 지금 4차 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항상 성립해야 되는 거네. 맞지? 일단 미분해보자. 12x 세제곱 마이너스 24x제곱 더하기 12x는 0이 되는 값 먼저 찾을 거야. 그러면 얘 또 12 버리고 x는 묶을 거야. X는 약분하면 안 된다 그랬어. 그러니까 x x-1의 제곱 요땅으로 된단 말이야. 그럼 결론이 x는 0 또는 1인데 중요한 거 얘 중근이지. 얘는 중근이지. 그럼 그래프가 4차 함수인데 0에서는 극값 가져야 되고 1에서는 중근이니까 잠깐 멈칫 했다 가야 될 거 아니야. 어떤 거? 이따구 그래프 개형이라고. 요거 개형이란 말이야. 맞지? 자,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항상 성립해야 된대. 결론이 뭐야? 요거 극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 그럼 됐다. 극소값 0 대입했을 때, 0 대입했을 때 a-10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고. 따라서 우리 a값 10보단 크거나 같다. 요 딱으로. 오케이? 밑에 표 안 그려도 돼. 그래프만 잘 그리고 파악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남겨서 32번 별표. 모른다고 질문하지 마. 씨. 자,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내에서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야 된다 라고 돼 있어. 또 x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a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돼 있는 거지. 얘 그래프 그릴 거야. 그냥 얘도 그려서 확인할 거야. 밑에 그림 없으니까 잘 따라 그려. 미분해서 3x 제곱 마이너스 6x가 0이 되는 것, x는 0 또는 2라는 거 잡아줄 수 있지? 0 대입했을 때 0, a, 2 대입했을 때 2, 12, a 마이너스 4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네? 그럼 아래로 볼록이란다. 최고차항이 양수인 3차 함수 그려놓고 좌표 여기 0, a, 여기 2, a-4. 그럼 우리 하나 알 수 있어. 일단 y축이 여기라는 거. Y축 여기라는 거 알아낼 수 있지? X가 0인 거니까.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이제 y축을 잡아, x축을 잡아야 돼. X축을. 근데 x가 양수 범위에서 여기에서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대. 맞지? 이게 항상 양수여야 된다고. 즉 x축이 얘랑 얘가 x축보다 위에 있거나 같아야 되는 순간인 거네. 결론이 뭐야? 얘가 0보단 크거나 같아야 되겠네. 맞지? 따라서 a가 4보단 크거나 같다라고 잡아주면 되겠다. 오케이? 그래프 그리면 눈에 잘 보이는겨? 32번에 2번. 자, 두 함수에서 닫힌 구간 0부터 2까지 요거가 항상 성립해라 라고 돼 있어. 아이고, 아이고. 자, 이거 바로 잡을 거야. F보다 이항해가지고 x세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1 마이너스 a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바로 이항한 거야, 규광아. 써, 졸리면. 자, 3차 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바로 이항해 놓은 거야. 이 상태에서 미분해 주니까 3x제곱 마이너스 3이 0이 되는 x값 풀마 1. 근데 얘는 범위도 나와 있어. 0, 2까지 나와 있어. 닫힌 구간으로. 닫힌 구간으로 나와 있지? 그럼 분명 말했다. 구간 내에서 속하는 범위만 넣는 거라고. 마이너스 1 안 되니까 그냥 1만 확인하면 되겠네. 자, 그러면 가장 작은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될 거 아니야, 그래프상으로. 맞지? 자, 넣을 거야. 얘 구간 그래프 아래로 최고차항 양수인 3차 함수. 맞지? 그럼 여기서 이게 마이너스 1일 때 극대값, 여기서 1일 때 극소값인 거잖아. 그럼 0과 2니까 0 여기부터 2 여기까지 우리 요 범위 내에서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잖아. 맞지? 그럼 굳이 끝값 확인 안 해도 되지? 끝값 확인 안 해도 되니까 뭐? 1 넣었을 때 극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다. 1 넣어주니까 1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은 a. 이렇게 범위 잡아주면 끝난다. 오케이? 오늘 계속 그래프 그리는 거야. 알겠지? 그래프 그리는데 뭐 확인하라고? 축을 나중에 그리라고. 오케이? 축을 나중에 그려야 너네가 문제 풀 때 편해. 끝.